평소에 지켜보면서 아, 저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면 정말 이 하남에 자기 뼈를 묻고 자기 전부를 바쳐서 지역민들을 배신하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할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아, 이창근 후보 같은 사람이 좀 국회의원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평소에 했습니다. 이런 경제정책을 제대로 비판하고 대안을 내고 하려면 이 정당의 경제에 관해서 실력 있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기업을 망하게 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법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걸 실력 있는 사람이, 뭐 경제를 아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좀 돼야 되잖아요. 나라를 발전시키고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가기 위해서 정부를 견제하고 대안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저는 이창근 박사가 경제학 박사입니다. 나는 그 실력 있는 국회의원이 여기 이창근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이창근! 이창근! 제가 어제까지 영남 다섯 개 시도에 지원 유세를 다니고 이창근 후보 지원 유세를 위해서 제가 급히 올라왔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을 서울에서, 서울 은평구에서 오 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서울에서 여야 의원 통틀어서 자기 지역구에 내리 오선한 사람은 제가 처음일 겁니다. 예, 여기 우리 저 김황식 의원님하고도 같이 국회의원을 했고요. 그러니까 오선을 했으니까 이십 년을 했잖아요. 이십 년을 하는 동안에 많은 정치인들을 겪어봤습니다. 또 정치인이 되겠다고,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도 수없이 만나보고 또 겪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창근 후보를 특별히 지원을 하기 위해서 온 것은 이창근 후보가 제가 평소에 뭐 선거 때 알아서 당이니까 지원 나온 게 아니고 어 내가 평소에 가까이 지켜보고 어 또 사람이 됨됨이, 또 인간의 됨됨이를 좀 지켜봐왔습니다. 근데 국회의원은 두 가지를 잘 해야 합니다. 그 두 가지를 잘 아는데 합당한 사람이냐 아니냐 하는 걸 판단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 자기 전부를 바쳐야 합니다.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 거짓말 공약은 안 해야 합니다. 선거 때 표 얻기 위해서 그냥 이것저것 뭐 이야기 다 해놓고 당선되고 나면 그냥 언제 내가 그런 약속을 했느냐 하는 식으로 돌아서는 국회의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첫 번째 덕목이 자기를 뽑아준 지역을 배신하지 않는 겁니다. 그 지역구에 자기 전부를 바쳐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자기 지역구에 굴러다니는 돌멩이 하나에게도 애정을 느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지역구에 자기 영혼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제가 이창근 후보를 평소에 지켜보면서 아, 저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면 정말 이 하남에 자기 뼈를 묻고 자기 전부를 바쳐서 지역민들을 배신하지 않고 어, 정말 열심히 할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 이창근 후보 같은 사람이 좀 국회의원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평소에 했습니다. 근데 마침 에, 하남에 에, 공천을 받아서 어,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국회의원은 입법기관이잖아요. 국회의원은 법을 만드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법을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좋은 법은 만들고 기존에 있는 법들이 시대에 맞지 않고 나쁜 법은 폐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쁜 법은 빨리빨리 없애고 좋은 법은 새로 만들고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에는 무엇이 제일 급하냐? 지금 경제지 않습니까? 경제가 우리나라의 생명입니다. 여기도 지금 제가 시장을 이렇게 돌아봤습니다만은 정말 자영업들이 장사가 잘 돼서 좀 노후 걱정도 하지 않고 좀 넉넉하게 살 수 있는 경제를 마련해야 되는데, 저는 이 문재인 정권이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만은 경제에 대해서는 실패한 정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가 원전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원전이요, 전 세계에서 일 등입니다. 기술 좋고 아주 사후 관리 좋고 우리나라 원전이 저 유에이란 나라의 원전 수주하는데 불란서와 경쟁해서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여러 나라의 원전은 우리나라가 최고인데 그건 뭐 다 미국이고 뭐 다 인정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제일 먼저 우리 산업의 뿌리, 우리 산업의 근간인 원전을 없애버렸습니다. 탈원전을 했습니다. 탈원전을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느냐, 이 삼 년도 안에요. 두산중공업은 원전이 세계 일 등하는 기술을 가진 기업인데 두산중공업이 이 정부 들어서 탈원전하는 바람에 십 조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수주액 십 조가. 그러니까 이제 두산공업이 문 닫게 생겼잖아요. 수천 명의 직원들을 내보내야 되잖아요. 급하니까 정부가 일 조를 두산중공업에 쏟아부었습니다. 그거 다 세, 국민 세금이잖아요. 아, 십 조를 벌 돈을 못 벌게 만들어 놓고 문을 닫을만 하니까 긴급히 일 조를 집어넣어 갖고 문만 닫지 마라. 근데 그 문을 안 닫겠습니까? 일 조가 넣은들 그 두산중공업이 회생을 하겠습니까? 단적인 예가 그렇습니다. 이 창원이라든지 경남에는 중공업에 납품한 하청회사가 많고 원전 산업에 납품하는 조그만 회사들이 많습니다. 탈원전을 해버리니까 원전 기업에 납품하는 중소기업 조그만 조그만 회사들이 전부 문 닫아버립니다. 원전에 근무하는 직원들 전부 실업자 다 됩니다. 대학의 원자력 학과의 학생들이 지원을 안 하지 않습니까? 나라를 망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한전 일 년에 근 일 조 이 조씩 수입 올리던 그 한전이 탈원전 하는 바람에 일 년에 일 조 사천억씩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 뭔 짓입니까? 그러니까 선거 끝나보세요. 이제 전기요금 엄청 오릅니다. 멀쩡한 원전 문 닫아놓고 한전 문 닫게 만들고, 그래 놓고 나서부터 한전 공과대학 만든다고 일 조, 일 조 육천억을 또 집 돈도 집어넣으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 정부는 경제를 어떻게 하면 잘할 거냐가 아니고 어떻게 하면 경제를 망칠 거냐, 여기에 신경 쓰는 사람들 같아요. 게다가 주 무슨 소득주도 성장이다 해서 주 오십이 시간이다, 최저임금이다 이래갖고 제일 먼저 자영업 망하게 했죠. 영세 소상공인 중소기업 줄줄이 망하고, 대기업도요 지금 투자가 안 되죠. 소비가 안 되죠. 생산이 안 되죠. 어, 경제가 문 닫잖아요.
투자가 안 되니까, 기업이 투자를 못하니까 일자리가 없어지잖아요. 일자리가 없으니까 돈이 바닥에 돌질 안 하잖아요. 이게 이 정부의 경제정책입니다. 그러면 이런 경제정책을 제대로 비판하고 대안을 내고 하려면 이 정당에 경제에 관해서 실력 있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기업을 망하게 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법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걸 실력 있는 사람이, 뭐 경제를 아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를 발전시키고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가기 위해서 정부를 견제하고 대안을 낼 수 있는 사람은 뭐 여러 사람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창근 박사가 경제학 박사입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발전이나 이 비뚤어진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실력 있는 국회의원이 있어야 하는데, 나는 그 실력 있는 국회의원이 여기 이창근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하남에 어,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번에 이창근 후보를 제대로 뽑아서 국회를 보내줘서 이 하남의 발전 그리고 나라의 발전, 이 두 가지에 적합한 사람이 이창근 후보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국회의원을 이십 년 했습니다만은 대개 에, 저더러 그러잖아요. 이명박, 이명박 정권의 이인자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제가 이명박 정권의 실세 맞습니다. 뭐 잘못한 것이 있으면 제가 아, 용서를 빌고, 그러나 한 정권의 이인자 소리 듣고 감옥 안 간 사람 있습니까? 한번 쳐보십시오. 박정희 정권부터 시작해서 쭉 쳐보십시오. 이인자 소리 듣고 감옥 안 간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나라 정권의 권력의 이인자 소리 듣고 정권이 끝나도 지금까지 감옥에 안 간 사람 이재오 하나입니다. 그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건 뭐 정치권에서 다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정치인은 청렴해야 됩니다. 거짓말하면 안 되고 청렴해야 되고, 정치는 국민들이 주는 세금으로 국회의원이 세비를 받습니다. 국민이 주는 세금으로 먹고 사는데 그 국민들에게 해가 가는 짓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치인은 첫째도 청렴, 둘째도 청렴입니다.
저는 지금도 서울 은평구에서 스물세 평짜리 단독주택, 옛날 허름한 구옥, 한옥 단독주택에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잠자고 먹고 하는데 아무 불편이 없어요. 뭐 여름에 소나기 오면 가끔 비가 새긴 하는데 그건 뭐 비가 새면 올라가서 기와 고치면 되니까, 어? 뭐 별로, 아, 자고 먹고 하는데 아무 불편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치를 하든지 아니면 정치를 안 하면 돈을 벌든지, 국회의원 하는 사람이 정치도 하고 명예도 갖고 돈을 벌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도둑놈입니다. 그건 국회의원이 아니고 그건 도둑놈입니다. 그건 사기꾼입니다. 이런 그런 정치인이 많으면 나라는 망하잖아요. 그런데 국회의원은 거짓말하면 안 되고 도둑질하면 안 되고 자기 자신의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그런 청렴한 정치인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했잖아요. 국민이 주는 세금으로 먹고 사는데 그 국민에게 해가 되는 짓을 하면 안 되잖아요. 저는 이창근 후보를 보면서, 아, 이창근 후보가 국회의원이 되면 적어도 내하고 가까우니까 뭐 내가 실망하는 그런 짓은 하지 않겠구나. 아, 정말로 정직하게 하고 청렴하게 하겠구나. 그건 제가 보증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창근 후보가 국회의원이 된다 그래서 제가 뭐 잘 보일 일이 있습니까? 제 이 나이에, 제 나이에 제가 뭐 국회의원 이십 년에 장관 두 번에 한 정권 이인자 소리까지 들었는데 제가 뭐 이창근 의원 지원해주고 내가 뭐 덕볼 일이 있습니까? 또 이창근 의원 뭐 내가 안 본다 그래서 내가 뭐 손해볼 일이 있습니까? 그러나 한 나라의 정권을 담당했고 국회의원을 오래 한 사람이 제대로 된 후배 정치인을 만들어내는 것도 우리들의 하나의 그 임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선배 정치인이 좋은 후배 정치인 키우는 것도 하나의 우리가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다. 그래서 이창근 후보를 꼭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해서 오늘 이 그 신장시장에 계시는 여러 분들께서 많이 좀 전파를 해서 이제 며칠, 이제, 이제 오늘 지나면 내일 모레 이틀 남았습니다. 이틀 동안에 사전투표 안 하신 분들은 소리 소문해서 야 이번에는 그 이재오라는 사람 와서 이야기한 거 들어보니까 그 말은 맞더라. 그리고 이재오라는 사람 지금까지 뭐 부패한 정치인으로 한 번도 들어본 일도 없고 뭐 권력 남용했다고 뭐 감옥에 간 일도 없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 말이 맞겠지. 그러니까 이번에 하남에서는 이창근 후보를 반드시 국회의원으로 보내주셔서 이 지역과 좀 이 삐뚤어져가는 나라가 제대로 되도록 해주실 것을 당부 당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창근 후보의 필승 결의를 다져주신 우리 이재오.